자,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십구 분. 예, 여기는 경주 어, 통일전입니다. 통일전. 어제도 여기 지났었죠. 저 뒤에 있는 능선이 남산. 이제 남산의 예, 어디 보자. 북쪽이죠, 북쪽. 여기는 상당히 이제 내려온 데죠. 예, 저기 저, 저 능선 위에 보이는 저 정자, 저게 이제 아마 예, 금오정, 금오정인 것 같고요. 어, 이따 이제 저기까지만 가도 뭐 거의. 예. 음. 자, 여기 통일전으로 다시 왔는데요. 에, 자, 여기 보시면, 예. 원래 오늘 애초의 계획은 저쪽에 뭐 상서장이나 전사마령이라든가 아니면 뭐 저쪽에서 올라와서 금오정으로 해서, 예, 금오산까지는 안 올라가죠. 바로 직선에 임도로 해서 이영재로 해서 고이산으로 해서 저쪽 뒤로 빠지는 거고, 어, 이제 내일 이쪽으로 여기 와서 칠불암으로 해서 뭐 이쪽 어디 어간으로 빠지는 것이 원래 계획이었는데, 어제 포석정지에서 이 능선에 올라갈 때 고생을 좀 해가지고, 육체적인 고생은 뭐 크게 뭐 그냥 견딜만 한데, 예, 이렇게 다닐 필요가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오늘은 일정을 좀 바꿨습니다. 뭐 개인 여행이라는 게 뭐 다 그런 거죠. 예, 오늘은 여기서 아예 여기서 출발을 해서 칠불암으로 올라서 고이산까지 갑니다. 고이산 갔다가 다시 조금 돌아옵니다. 돌아와서 이쪽에 봉화대 능선인가를 타고 이영재로 해서, 그러니까 바-, 원래 생각했던 방향 반대 방향으로 그래서 이제 하루 종일 이제, 예, 뭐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음, 뭐 빠-, 빨리 걸릴 수도 있고 조금 걸릴 수도 있고 뭐 그런데 날씨는 뭐 아주 좋으니까, 예, 등산하기에는 뭐 아주 좋은. 음. 제일 중요한 이제 칠불암을 빨리 보고 그 다음부터는 주로 이제 능선에서, 예, 움직이려고 하는 거죠. 음. 그래서 이제 저쪽 이십칠 번, 삼십 번, 이십구 번 그 어간으로 내려가서 이제 경주 시내로 걸어서 들어가는 것이 이제 오늘의 목표입니다. 결국에는 그 남산을 종주하는 셈인데요. 예, 칠불암을 거쳐서 남산을 종주하는 셈인데, 에, 이쪽으로 오는 버스가 상당히 그 드뭅니다. 그래서 구천육백오십 원인가 내고 그냥 택시 타고 과감하게 여기까지 왔습니다. 에, 뭐 칠불암 올라가는 입구까지 택시로 가면 더 편하겠지만, 에, 원래 칠불암 갈 때 여기서부터 출발하기로, 어, 마음을 먹었었기 때문에, 에, 예, 여기서부터 이제 쭉 서출지부터 해서 이제 걸어가려고요. 에, 과연 뭐, 에, 이제, 음, 그 뭐 더 일찍 시작했으면 더욱 좋았겠지만 뭐 어디 또 사정이 그런가요? 뭐, 예. 또 지금 사정에 맞춰서 지금도 꽤 빨리 온 거니까, 예, 일곱 시 이십 분 정도면 뭐 빨리 온 거니까 한번 오늘도 열심히 한번 걸어서, 예, 다녀보겠습니다. 네. 자, 오프닝 동영상은 여기까지.